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올려놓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자, 신발, 가방, 액세서리 등 다양한 것들을 또 소개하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구경하세요. 먼저 제가 입은 왕꽃 티셔츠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화이트 색상을 입었고요. 이 아이는 화이트 색상과 옐로우 핏이 살짝 도는 크림, 옐로우 색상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사이즈는 55부터 77 언니들까지 다 누구나 입었을 때 정말 예쁘게 핏감이 떨어지는 그런 티셔츠예요. 소재는 면 소재인데 요 아이는 구김 안 가고 정말 입었을 때 너무 시원해서 여름 한여름까지도 너무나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예요. 보시면 기본 라운드에 요렇게 보시면 소매단이 되게 예쁘게 어깨선부터 해서 소매 기장이 약간 팔꿈치도 덮이는 기장이기 때문에 우리 언니들 팔꿈치 나오는 그런 기장들을 짧은 걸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정말 팔꿈치도 가려질 정도로 적당한 그런 소매 기장이라서 정말 추천해 드리고요. 보시면 소매가 요렇게 입었을 때 여기 어깨선부터 쭉 스티치로 박음질을 어깨가 부해 보이지 않고 팔뚝이 또 부해 보이지 않게 이렇게 박음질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 이렇게 어깨 앞판에 또 소매 밑단에 보시면 여기를 다 이렇게 또 풀어 또 놓으면 또 이게요, 팔뚝이 좀 굵어 보이는 그런 또 시각적인 면이 있는데 이 아이는 그 하나까지도 앞선에다가 이렇게 또 박음질을 또 이렇게 딱 박아줬어요. 그래서 요게 약간 주름이 잡히면서 팔선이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살려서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앞판에는 보시면 이렇게 왕꽃 모양의 아주 이쁜 꽃 하나가 정말 앞판을 다 완전 정말 멋스러우면서도 또 너무나도 세련된 그렇게 포인트를 또 넣어 주어서 정말 화사하면서도 여름에 시원한 느낌도 나고 그 다음 앞에 보시면 꽃 그 앞에 이렇게 보면 sparkle이 반짝반짝반짝 빛나요. 여기 이렇게 뭐 세탁하셔도 뒤집어서 이렇게 망에 씌워서 세탁하시면 이게 정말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반짝반짝반짝. 그 다음 저도 화이트도 이렇게 붙였을 때 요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입었을 때 티셔츠가 너무 밋밋한 티셔츠들은 우리 언니들이 입으면 얼굴이 굉장히 살지가 않아요. 근데 요렇게 앞에 포인트 하나를 주더라도 뭔가 좀 은은하면서도 그냥 아주 멋스럽게 우아한 느낌도 나는 그런 중년 우리 언니들의 티셔츠이기 때문에 정말 요런 거 하나 포인트도 신경 쓴 그런 티셔츠예요. 뒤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 또 단처리도 굉장히 너무 깔끔하게 잘 해주었어요. 그다음 이 아이는 품도 어느 정도 마른 언니부터 해서 조금 살집이 있는 언니들까지 다 누구나가 입었을 때 되게 예쁘게 또 떨어지는 핏감이라서 정말 추천해드리고요. 기장도 그렇게 짧거나 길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기장 보시면 저는 지금 앞전에 소개해줬던 쿨바지 통하고 이렇게 매치해서 또 코디해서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힙 기장도 허리선에서 골반 어느 정도 반 정도는 덮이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저렇게 쿨 소재의 시원한 앞전에 우리 영상에 소개해줬던 그 바지랑 또 매치해서 입어봤고요. 이 아이가 지금 화이트 색상이고 비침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옐로우 색상도 굉장히 요것도 크림색이 섞인 그런 과하지 않는 아주 연한 은은한 옐로우 핏이라서 그리고 크림에 가까운 살짝 살짝 약간 노란빛이 도는 그런 색상이라서 정말 굉장히 은은하니 굉장히 우아한 면이 있어요. 요것도 요렇게 요 색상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또 이 티셔츠는 기본 언니들 뭐 청바지 같은데 코디해서 같이 또 요렇게 매치해서 요렇게 입으셔도 그냥 굉장히 화사하면서도 너무 예뻐요. 요렇게 또 흰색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그냥 청바지 툭, 요거는 굉장히 또 영양 느낌도 나면서 그냥 이 티셔츠는 그냥 하나 입기 너무 좋고, 또 앞으로 여름이 지나서 또 간절기 때는 앞에 이너 티셔츠로 입어도 앞에 이 문양 프린트가 너무나도 포인트를 살려주고 굉장히 세련된 맛이 있기 때문에 이 티셔츠는 정말 매장에서도 지금 너무 반응이 좋은 그런 티셔츠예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밴드에다가 요 남방, 왕꽃 남방 요거를 올려드렸었는데 너무나도 문의가 많으셨던 그런 남방 자켓이에요. 색상은 지금 요 아이가 핑크빛 나는 색상과 이렇게 블루톤에 약간 뭐 연보라와 블루 색상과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는데 너무나도 예쁘고 정말 화사한 느낌이라서 정말 정말 문의들이 언니들이 궁금해해서 꼭 영상에 또 소개시켜달라 해서 제가 또 급하게 올려봅니다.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단추도 보시면 정말 고급진 단추로 다 포인트를 주었어요. 그 다음에 입었을 때 이 소매 부분도 살짝 볼륨감 있게 과하지 않게 이렇게 넣어주었기 때문에 정말 입었을 때 전체적으로 굉장히 우아하면서도 화사하면서도 우리 중년 언니들이 이렇게 청바지라든지 어떤 바지 치마라도 매치했을 때 이 아이 하나만 입으면 정말 코디 끝나는 그런 아주 시원하면서도 뒤에도 보시면 카라가 이렇게 아주 여성스러우면서도 또 이렇게 뒤에 오픈을 입기 편하게 이렇게 또 뒷단추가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스티치로 해서 주름을 잔잔하게 넣어주어서 등판과 어깨가 벌어 보이지 않고 딱 차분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살려준 그런 왕꽃 남방 자켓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또 바로 입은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지 저희 또 이 바지는 우리 시즌별로 참 많이 나왔던 바지인데 작년부터 해서 겨울은 겨울 원단으로 또 여름에는 여름 원단으로 해서 계절별로 나온 단추 바지인데요. 이렇게 이 바지는 정말 기존에 우리 언니들도 많이 구매하신 언니들도 계시고 또 알고 계신 언니들도 있지만 또 새롭게 들어오신 언니들은 저 바지가 뭘까 굉장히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이제 여름 원단으로 쿨 소재로 맨들맨들한 프라다 느낌의 원단으로 또 바지가 또 나왔어요. 이렇게 콩단추가 단추가 쪼르르르 이렇게 6개 단추가 쪼르르 박혀 있어요. 근데 이게 다 오픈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집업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 요건 장식이고 두 개만 오픈해서 이제 입을 때 편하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는 정말 고무밴드를 아주 굵게 잡아주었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 없이 너무 편안하게 그러면서도 입었을 때 정말 기존에 있는 바지와 다르게 너무 멋스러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단추 또 뒤에 포인트를 줘서 힙을 up이 되게 해주고 또 이 아이의 가장 큰 포인트라면 요 배 라인과 요렇게 아랫배 라인이 굉장히 단추로 또 축소되어서 시각적으로 여기를 포인트를 넣어주어서 굉장히 날씬해 보이면서 옆에 이렇게 주머니를 또 양옆에 이렇게 주머니를 넣어주어서 딱 입으면 정말 이 아이는 살짝 배기핏인데 과하지 않아요. 살짝 배기핏으로 뚝 떨어지면서 너무나도 핏이 예쁜 그런 바지예요. 제가 이 아이랑 요거 왕꽃 남방하고 이렇게 한번 입어보고 입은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요 아이는 사이즈 small middle large고요. 색상은 지금 이 아이는 약간 진베이지 톤의 색상과 블랙 색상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요. 블랙도 탁하지 않아요. 프라다 소재의 맨들맨들한 소재라서 절대 탁하지 않아요. 근데 블랙이 지금 판매가 돼가지고 제가 블랙은 all black의 단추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입은 모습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남바하고 바지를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보시면 카라가 이렇게, 저는 지금 이렇게 다 잠가서 입어봤고요. 하나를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셔도 너무 시원해 보이고, 또 깔끔하게 이렇게 잠가서 입으셔도 목이 깝깝하거나 전혀 답답함이 없어요. 이렇게. 그 다음 뒤에 보시면 뒤에가 목선 카라 라인과 또 이렇게, 근데 요거는 왜냐면 앞에 다 오픈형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장식에 그냥 단추를 포인트로 뒤에도 넣어준 거기 때문에, 그 다음 뒤 셔링 이런 부분이 너무나 날씬해 보이고 뒤태도 너무 예뻐요. 그래서 요렇게. 그 다음 소매도 보시면 소매가 또 요렇게 소매 안쪽으로 해서 요렇게 또 원단을 조금 접어서 요렇게 요런 거 하나까지도 굉장히 세심하게 또 예쁘게 포인트를 넣어 주었어요. 이렇게 박음질을 해 주어서 소매가 뭔가 살짝 그냥 뚝 떨어지는 밋밋한 그런 소매가 아니라 요렇게 실제로 보시면 요런 박음질이나 이런 소매 라인 부분들이 굉장히 멋스럽게 이렇게 또 해주었어요. 그래서 밑단 처리라든지 소매 기장도 어느 정도 그렇게 짧거나 길지 않고 팔꿈치 덮이는 정도라서 갑갑하지 않고, 예, 요렇게. 그 다음에 앞에도 요렇게 너무 예쁜 로고로 또 포인트를 넣어주었어요. 이 아이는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화사하면서도 너무 시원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하얀 백바지라든지 뭐 청바지 같은데 코디하셔서 다양하게 밑에는 뭐 치마든 뭐든 조금 그냥 이렇게 화려하지 않는 그런 원컬러의 어떤 그런 하의를 입으시고 위에만 딱 포인트를 넣어서 이렇게 입으시면 정말 우아하면서도 멋스럽고 되게 세련되면서도 정말 화사한 느낌이 있어서 정말 추천해드려요. 이렇게 뒷 기장도 마찬가지로 힙선을 어느 정도 덮이기 때문에 앞과 뒤가 약간 언밸런스 기장인데, 앞 기장도 저는 키가 좀 있어서 그런데 우리 아담하신 언니들 보면 앞에 기장이 절대 짧지 않아요. 그냥 요거는 사이즈 5부터 77 언니까지 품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입으시면 정말 화사한 느낌도 나면서 너무 예뻐요. 그 다음 바지도 마찬가지 이렇게 보시면 단추가 이렇게 쪼르륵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 중심 부분이 굉장히 배도 날씬해 보이면서도 굉장히 핏감이 예뻐 보이고 옆에 이렇게 주머니가 또 있어요.
그래서 과하지 않은 살짝 배기핏이지만 일자로 뚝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정말 날씬해 보이고, 저는 지금 요거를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매치해서 입었는데, 이 아이는 또 기존의 언니들 청바지를 또 활용하셔서 청바지와 이렇게 매치해서 입으셔도 정말 무난하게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또 남방이에요. 이렇게 와이드 통바지에 또 코디하셔서 입으셔도 되고, 또 제가 입은 이 통단추 바지랑 또 활용해서 입으셔도 되어요. 제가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뒷모습도 이렇게 주머니 라인과 힙선이 커 보이지 않고, 옆에도 이렇게 기장감은 저는 이렇게 한 복숭아뼈 있는 정도의 기장감이라서 길거나 짧지 않고, 정말 이 바지는 스판성도 너무 좋고 너무나 편하고, 또 이 아이 바지도 굉장히 살이 피부에 닿았을 때 또 찬 기운이 나는 쿨 소재의 프라다이기 때문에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뒤에 셔링이 너무너무 예뻐서 이렇게 앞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요즘에는 기장이 그렇게 긴 기장들을 잘 선호하지 않고, 그렇다고 우리 언니들이 입었을 때 정말 짧은 기장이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말 위에 포인트로 하나 딱 입기에는, 얘는 구김도 그렇게 가지 않아요. 그래서 세탁기 기계 세탁 하셔도 정말 후뚜루 마뚜루 정말 화사하게 포인트 삼아 딱 상의 포인트로 되게 시원한 느낌이 나는 그런 남방 자켓입니다. 오픈해서 입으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다 잠궈서 하나로 깔끔하게 입어봤습니다. 요게 색상이 하나 더 나오는데 요 색상이 조금 저는 추천해 더 드리고요. 조금 요 색상이 다른 게 궁금하신 언니들은 밴드에 또 제가 올려놓았으니까 참고하셔서 또 보시면 되고, 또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자 주시면 제가 또 사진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티셔츠와 또 언니들의 문의가 많았던 요 왕꽃 남방하고 바지, 우리 기존에 너무나도 주문이 많았던 이 단추 바지도 함께 소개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시원하면서도 아주 고급지고 예쁜 옷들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